반갑습니다. CU입니다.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? <laughs>
안녕하세요, 민욱이 ASMR. 자, 오늘은 이 CU에서 ASMR 할 건데요. 조용히 하기 위해서 저는 신발을 벗겠습니다. 신발을 고이 여기 모셔두고 안녕하세요.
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
ASMR 중이니까 조용히 하세요. 제가 여기서 ASMR 할 건데요. 해도 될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첫 번째 소리는 어떤 것이 될까요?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, 이 콘소메 맛 과자. 이게 제일 소리가 죽입니다. 아주. 자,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콘소메 맛 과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계산하시?
방송 중이잖아요. 나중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조심조심 뜯어서. 과자를 보십시오. 딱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제가 한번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만 들어도 맛있지 않습니까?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.
자, 과자는 알바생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. 다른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편의점에 이렇게 많은 음료수들이 있는데요. 새로운 신제품 따봉이랑 체력을 채울 수 있는 이 음료수들이 있습니다. 소리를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
어떻게 이거 계산?
신제품. 아, 좀 작게 좀 말해주세요. 나중에 계산한다고 제가 몇 번을 말해요, 진짜. 나중에 계산한다고. 죄송합니다. 이제부터 이 캔을 다른 소리를 낼 건데요. 이 경쾌한 소리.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소리를 제가 들려드릴게요. 자. 아, 진짜 내가 안 해! 아, 나 안 할 거예요. 구독 취소해주세요. ASMR 끝났습니다. 다 계산해주세요. 계산해주시고.
할인이요, 적립카드 있으세요?
에, 할인 있습니다. 자, 할인 있습니다. 자, 자, 있습니다. 찍어주세요. 아, 너무 속 시원하다. 이렇게 시원하게 말하니까 얼마나 좋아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담아드릴까요?
갈게요.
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또 오세요, 손님.
아이고, 알겠습니다. 열심히 하세요.
화이팅!
아, 여기 아니구나. 자, 가겠습니다.
아휴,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해놓고 갈 수 있어요? 아니 뭐야 이거 의자에도 다 있... 아휴, 정말 힘드네요 인생. 먹지도 않고 그냥 갔어. 맛집이네. <laughs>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